안녕하세요, 토토부장입니다. 오늘은 일 등 상금이 두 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1패 이 회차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토부장 채널이 유튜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렸던 프로토 조합픽 적중 내역입니다. 이번 달 삼월에도 조합픽들이 꾸준하게 적중을 이어가면서 멤버십 분들께서 수익을 올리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공유드렸던 프로토 조합픽들이 연이어 적중했고, 멤버십 분들께는 이제 곧 개막하는 국내 야구와 메이저리그 프로토 조합픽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야구 종목도 높은 적중률을 기록했었던 만큼 올 시즌에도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가입 기간 동안 매일매일 프로토와 토토 조합픽을 멤버십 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타 채널에서 조합픽을 한 개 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한 달 동안 높은 적중률의 조합픽을 매일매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두산은 아시다시피 이승엽 감독이 올 시즌 지휘봉을 잡으면서 개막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더불어 안방마님 양의지가 두산으로 복귀하면서 여러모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막전 선발 투수는 라울 알칸타라입니다. 국내 야구를 즐겨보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이 알칸타라는 이천이십 년 두산 소속으로 뛰었던 선수였습니다. 당시 이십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사를 기록하면서 투수 부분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었던 만큼 기량은 검증이 된 자원입니다. 두산에서의 활약을 발판으로 일본 한신 타이거스로 이적했지만 이렇다 할 활약을 펼치지 못하고 삼 년 만에 케이비오로 돌아온 알칸타라입니다. 일본에서의 실패로 인해 우려스러운 말들이 많았지만 이십육 일 삼성과의 시범 경기에서 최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를 기록했고 오 이닝 동안 이 피안타만을 허용하며 무실점 호투했었던 만큼 아직까지 녹슬지 않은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타선에서는 올 시즌 영입한 호세 로하스가 시범 경기 기간 타율 사 할을 기록하며 기대감을 높였고, 주포 김재환도 타율 삼 할 팔 푼 칠 리를 기록하면서 방망이 예열을 마친 상황입니다. 게다가 한방이 있는 해결사 양의지가 돌아온 만큼 지난 시즌에 비해 확실히 무게감이 생긴 두산의 타선입니다. 원정팀 롯데는 올 시즌 엘지의 안방마님이었던 유강남을 야심차게 영입하면서 포수 포지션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투수 한현희를 영입하면서 선발진 보강에 성공했습니다.
개막전 선발 투수는 지난 시즌 도중 롯데로 복귀한 댄 스트레일리입니다. 메이저리그 도전에 실패하면서 우려스러운 말들이 많았지만 지난 시즌 열한 경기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일을 기록하며 준수한 활약을 펼쳤던 스트레일리입니다. 시범경기 기간 동안 전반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마지막 시범경기 한화전에서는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을 기록하며 개막전 등판을 앞두고 예열을 마친 상황입니다. 타선에서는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의 공백을 올 시즌 어떻게 메우느냐가 롯데의 가장 큰 과제가 되겠습니다. 시범경기 기간 안권수가 무려 타율 오 할대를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고 중심 타선의 안치홍과 한동희도 삼 할대 타율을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주포 전준우와 외인 용병 렉스가 시범경기 기간 타율 일 할대를 기록하며 많이 부진했던 점은 아쉬운 대목이 되겠습니다. 이 경기는 홈팀 두산의 승리를 예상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홈팀 에스에스지의 개막전 선발 투수는 부동의 일 선발 김광현입니다. 김광현은 역대 세 번의 개막전 선발 등판에서 이 패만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개막전에서 부진을 이어오고 있는데 지난 시즌 기아전 세 경기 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일을 기록했을 정도로 기아에게 강했었던 만큼 이번에는 징크스를 깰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난 시즌 불펜 필승조로 활약했던 김택형이 올 시즌을 앞두고 입대를 했고 선발 투수의 한자리를 담당했던 이태양이 이적하면서 자연스레 박종훈과 문승원이 선발 자원으로 복귀한 에스에스지입니다. 그로 인해 선발진에 비해 올 시즌 불펜이 많이 약해진 게 사실인 만큼 선발 김광현이 얼만큼 이닝을 소화해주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타선에서는 베테랑 추신수가 시범 경기 기간 타율 삼 할 팔 푼 오 리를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고 후안 라가레스를 떠나보내고 올 시즌 새롭게 영입한 기예르모 에레디아가 시범 경기 타율 삼 할 이 푼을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난해 부침을 겪었던 베테랑 최주환도 시범 경기 구간 타율 이 할 구 푼 육 리를 기록하면서 부활의 시동을 건 점 또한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더블유비씨에서 다소 부진했던 주포 최정이 올 시즌에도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하고 지난 시즌 맹활약을 펼쳤던 팀의 젊은 피 최지훈과 박성한은 올 시즌에도 여전히 팀의 핵심 전력이 되겠습니다. 원정팀 기아 타이거즈의 개막전 선발 투수는 지난 시즌 에스에스지에게도 강했고 원래 팀의 일 선발을 책임지고 있는 양현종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는데 예상을 뒤엎고 올 시즌 새로 영입한 숀 앤더슨이 맡게 됐습니다. 양현종은 현재 폼이 모두 올라오지 않아 개막전 선발에서 제외됐다고 합니다. 숀 앤더슨은 메이저리그 통산 예순세 경기 출전의 경력을 갖고 있고 지난 이십육 일 시범경기 엔씨전에서 최고 구속 백오십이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육 이닝 동안 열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고 일 실점만을 기록하며 호투했습니다. 시범 경기긴 하지만 충분히 인상적인 투구 내용을 보여준 앤더슨이고 빅리그 경험도 어느 정도 있는 만큼 개막전 선발이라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기아 타선은 개막을 앞두고 악재가 생겼는데 바로 주포 나성범이 종아리 부상으로 인해 개막 엔트리에서 제외된 점입니다. 시범 경기 기간 주포 소크라테스가 타율 삼 할을 넘겼고 박찬호와 고종욱도 삼 할을 넘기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다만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하는 최형우와 황대인이 이 할 초중반대의 타율을 기록한 점은 아쉬운 대목이 되겠습니다. 이 경기는 홈팀 에스에스지의 승리와 두 팀의 한 점차 박빙의 승부를 예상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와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삼성은 시범경기 십 승 사 패, 전체 이 위를 기록하며 올 시즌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선발 투수는 역대 최장수 외국인 에이스 데이비드 뷰캐넌입니다. 뷰캐넌은 삼 년 연속 개막전 선발이라는 중책을 맡게 됐는데 아직까지 개막전 승리가 없습니다. 시범 경기 기간 십일 점 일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일 점 오구를 기록하며 여전히 녹슬지 않은 기량을 과시한 뷰캐넌입니다. 지난 시즌 엔씨 상대로 세 경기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일을 기록했을 정도로 엔씨 상대로 강했던 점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타선에서는 지난해 잦은 부상으로 부진했었던 구자욱이 시범경기 기간 타율 사 할을 기록하면서 부활을 예고했고 주포 호세 피렐라가 삼 할 타율을 기록하면서 예열을 마친 상황입니다. 지난해 맹활약을 펼쳤던 강한울도 타율 삼 할 삼 푼 삼 리를 기록하면서 시범경기 기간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주포 오재일과 한방이 있는 이원석이 시범경기 기간 일 할대의 타율을 기록했던 건 아쉬운 대목이 되겠습니다. 원정팀 엔씨 다이노스의 선발은 올 시즌 야심차게 영입한 에릭 페디입니다. 이천십구 년 메이저리그 워싱턴 내셔널스가 월드시리즈를 우승했을 때 당시 오 선발을 맡고 있었던 에릭 페디입니다. 빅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만큼 시범경기 기간에 호투를 보여줬습니다. 십이 점 이 이닝을 투구하는 동안 탈삼진 열두 개, 실점은 단 일 점만을 허용하며 영 점 칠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시범 경기긴 하지만 케이비오 타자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팀을 떠난 루친스키의 공백을 어느 정도 메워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타선은 양의지가 친정팀 두산으로 돌아가면서 공백이 생겼고 야심차게 영입한 트리플 에이 홈런왕 출신 제이슨 마틴도 시범경기 기간 동안 일 할 이 푼이라는 기대에 못 미치는 타율을 기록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나마 핵심 전력인 박민우가 시범경기 타율 사 할을 기록했고, 지난 시즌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잡은 김주원이 삼 할대 타율을 기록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더블유비씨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박건우는 아직 폼이 다 올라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양의지의 공백과 용병 마틴의 부진이 이어진다면 박건우가 해결사로 나서줘야 하는 엔씨입니다. 이 경기는 기본적으로는 홈팀 삼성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엔씨 선발 에릭 페디의 호투 가능성도 있는 만큼 두 팀의 한 점차 박빙 구도까지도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위즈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케이티의 선발은 지난해 성공적으로 케이비오 리그에 안착한 웨스 벤자민입니다. 지난해 정규 시즌에서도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고, 키움과의 준 플레이오프에서도 호투하며 큰 경기에서의 안정감도 보여줬던 벤자민입니다. 마지막 시범 경기였던 에스에스지전 사 점 일 이닝 동안 일 실점만을 기록했고, 최고 구속도 백오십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예열을 마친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엘지전에는 한 번 등판에 일 패를 기록하며 부진했었는데 올 시즌 개막전에서 설욕을 노리고 있습니다. 타선에서는 장성우가 시범경기 타율 사 할대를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고, 더블유비씨에 출전했었던 강백호도 삼 할대 타율을 기록했습니다. 주포 박병호와 황재균이 타율 일 할대를 기록하며 아직은 폼이 올라오지 않은 모습이고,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에 출연해 케이티의 지명까지 받은 류현인이 이 할 육 푼 삼 리의 타율을 기록하며 나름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조용호와 배정대, 알포드 등 주축 선수들이 이 할 중반대의 타율을 기록하며 담금질을 마친 케이티입니다. 원정팀 엘지의 선발은 부동의 외국인 에이스 케이시 켈리입니다. 지난해 십육 승을 기록하며 건재함을 과시했던 켈리고, 케이티 상대로도 두 경기 십삼 이닝을 투구하는 동안 평균 자책점 영 점 육구를 기록했었던 만큼 케이티 타자들을 압도했었던 켈리입니다. 타선에 큰 변화가 없는 케이티인 만큼 켈리의 호투가 어느 정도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올 시즌 시범 경기에서도 두 차례 선발 등판에 모두 승리를 기록하며 예열을 마친 켈리입니다. 타선에서는 어느덧 신인에서 팀의 주축으로 성장한 문성주가 시범경기 타율 사 할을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고, 베테랑 서건창이 삼 할 육 푼 이 리를 기록하며 올 시즌 부활을 예고했습니다. 유강남이 롯데로 이적했고 그 공백을 박동원을 영입하며 메운 엘지입니다. 박동원은 시범경기 타율 이 할 육 푼 오 리를 기록하며 예열을 마친 상황이고, 팀의 주축 홍창기와 오지환이 시범경기 기간 타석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더블유비씨에 출전했던 김현수와 박해민은 아직 폼이 다 올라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아쉬운 건 올 시즌 영입한 외국인 타자 오스틴인데 시범경기 기간 타율 일 할 구 푼 사 리를 기록하면서 엘지의 외국인 타자 악몽을 다시 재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두 팀의 박빙 구도가 예상되므로 과감하게 한 점차 승부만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입니다. 키움 개막전 선발은 부동의 에이스 안우진입니다. 지난 시즌 케이비오 투수 부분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명실상부 케이비오 최고의 투수로 성장했습니다. 과거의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더블유비씨 대표에 뽑히지 못한 아픔은 있었지만 올 시즌에도 기량적인 측면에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한화 상대로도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개막전 선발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습니다. 타선에서는 메이저리그 진출을 앞두고 마지막 케이비오 시즌을 치르는 이정후가 시범경기 타율 삼 할 육 푼 사 리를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고, 김태진이 삼 할 중반, 베테랑 이지영이 사 할이 넘는 타율을 기록하면서 예열을 마쳤습니다. 팀의 주축 김혜성과 베테랑 이용규도 이 할 후반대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돌아온 외국인 용병 에디슨 러셀이 시범경기 타율 이 할 삼 푼 오 리를 기록하며 다소 기대에 못 미친 점은 아쉬운 대목입니다. 원정팀 한화는 시범경기 구 승 일 무 삼 패, 전체 일 위를 기록하며 올 시즌 돌풍을 예고했습니다. 신인 드래프트 일 순위 김서현을 품었고 엘지로부터 채은성을 영입하며 타선을 보강한 한화입니다. 개막전 선발 투수는 버치 스미스입니다. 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장신에서 뿜어져 나오는 백오십오 킬로미터대의 강속구가 눈에 띄는 스미스입니다. 시범경기 세 경기에서 십이 점 이 이닝을 투구하는 동안 열다섯 개의 삼진을 잡아냈고 평균 자책점 일 점 사이를 기록하며 개막전 선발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타선에서는 노시환이 타율 사 할 칠 푼 일 리를 기록하며 시범경기 기간 맹타를 휘둘렀고 팀의 핵심 정은원과 노수광이 삼 할 중후반대 타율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다만 올 시즌 영입한 외국인 타자 브라이언 오그레디가 시범경기 기간 일 할 일 푼 사 리의 저조한 타율을 기록한 건 아쉬운 대목입니다. 타율이 기대에는 못 미친 게 사실인 만큼 안우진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기존 국내 선수들의 활약 여부가 중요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홈팀 키움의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메이저리그 경기들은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코멘트하고 예상되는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세인트루이스와 토론토의 경기입니다. 오늘 난타전을 벌였던 두 팀입니다. 타선의 화력이 살아나면서 선발 투수들을 괴롭혔던 두 팀 타선이고, 오늘은 한 점 차로 원정팀 토론토가 신승을 거뒀습니다. 이번 경기 세인트루이스 선발 투수는 잭 플레어티, 토론토는 케빈 가우스먼입니다. 지난 시즌 부상으로 인해 몇 경기 출전하지 못했던 플레어티가 얼만큼 구위를 회복했느냐가 관건이고, 토론토 가우스먼은 지난해 기대에는 다소 못 미쳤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활약해줬다는 점에서 플레어티보다는 안정성이 더 있어 보입니다. 이 경기는 오늘처럼 두 팀의 한 점차 박빙구도의 승부와 원정팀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텍사스와 필라델피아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역시 오늘 난타전 끝에 홈팀 텍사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당초 디그롬과 놀라 투수전이 예상됐었는데 예상외로 두 투수들이 공략당하면서 타격전이 나왔던 개막전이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 투수는 텍사스는 네이선 이발디, 필라델피아는 잭 휠러입니다. 타선의 타격감은 오늘 보여줬듯이 문제가 없는 두 팀이고 두 베테랑 투수들이 얼만큼 이닝을 소화해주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나름의 강점을 서로 가지고 있는 두 투수들이고 먼저 선발 투수를 공략하는 쪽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승과 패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오클랜드와 엘에이 에인절스의 경기입니다. 오늘 개막전에서 에인절스 상대로 일 점차 신승을 거두며 이변을 일으켰던 오클랜드입니다. 오타니가 육 이닝 영자책 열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호투했지만 불펜이 무너지면서 충격패를 당한 에인절스입니다. 트라웃이 삼 타수 무안타로 침묵했던 점도 컸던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 투수는 오클랜드는 일본의 후지나미 신타로, 에인절스는 패트릭 산도발입니다. 선발 투수는 더블유비씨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쳤던 산도발 쪽이 우세해 보입니다. 다만 오늘 오타니를 선발로 내고도 빈공에 허덕이며 일 점차 패배했었던 에인절스인 만큼 이번에도 이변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엘에이 에인절스의 승리와 두 팀의 한 점차 박빙 구도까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보스턴과 볼티모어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지난 회차에서 이변을 예상했었고 실제 볼티모어 쪽 이변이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볼티모어 쪽 이변을 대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보스턴 선발 크리스 세일은 건강하게 제대로만 던져준다면 클래스가 있는 투수지만 잦은 부상에 시달리고 있고 구위를 얼만큼 회복했을지가 의문입니다. 볼티모어 선발 딘 크레머는 지난 시즌 나름 준수하게 성적을 기록했고 올 시즌도 활약이 기대되는 투수입니다. 이 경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볼티모어 쪽 이변을 대비하면서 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는 신시내티와 피츠버그의 경기입니다. 신시내티의 선발은 닉 로돌로, 피츠버그 선발은 리치 힐입니다. 오늘 접전 끝에 피츠버그가 신승을 거뒀는데 이번 경기 역시 선발 투수들도 그렇고 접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과감하게 한 점차 승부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템파베이와 디트로이트의 경기입니다. 템파베이 선발은 잭 에프린, 디트로이트 선발은 스펜서 턴불입니다. 오늘은 템파베이가 셰인 맥클라나한이라는 압도적인 일 선발을 앞세워 디트로이트의 타선을 묶었다면 이번 경기는 어느 정도 불안 요소가 있긴 합니다. 다만 디트로이트의 턴불 또한 공략 못할 타자는 아니기에 홈팀 템파베이가 여전히 우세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템파베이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캔자스시티와 미네소타의 경기입니다. 오늘 안타 두 개에 그치며 빈공에 허덕였던 캔자스시티입니다. 캔자스시티의 선발은 조던 라일즈, 미네소타 선발은 소니 그레이입니다. 두 팀이 나름 팀에서 믿을만한 투수들을 내세웠고 타선의 타격감들을 생각하면 오늘과 같은 저득점 경기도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미네소타의 승리와 두 팀의 한 점차 박빙구도의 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샌디에이고와 콜로라도의 경기입니다. 오늘 홈에서 일격을 맞은 샌디에이고입니다. 선발 투수 블레이크 스넬이 무너졌고 타선이 침묵하면서 콜로라도에게 승리를 내줬습니다. 이번 경기 샌디에이고 선발은 마이클 와카, 콜로라도 선발은 호세 우레나입니다. 선발 투수 우위는 확실히 샌디에이고 와카 쪽이 있어 보이고 샌디에이고 타자들이 우레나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는 샌디에이고가 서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 샌디에이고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열네 번째 경기는 시애틀과 클리블랜드의 경기입니다. 오늘 타이 프랜스의 홈런에 힘입어 승리를 거둔 시애틀입니다. 이번 경기 시애틀 선발은 로건 길버트, 클리블랜드는 에런 시베일입니다. 선발 투수 우위는 시애틀의 차세대 에이스 길버트 쪽이 더 있어 보입니다. 또한 클리블랜드 시베일 상대로 시애틀 타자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줘왔던 만큼 이번 경기도 시애틀이 다소 우세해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시애틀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일 등 상금이 두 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 일 패 이 회차 분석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